Readers Bank 3의 15번 Females vs Male Brains를 설명합니다. 자, 요 VS는요, 얘는 VRSUS 이것이 뭐뭐 대 이런 얘기, 한국 대 일본 뭐 이런 거, 호주 대 한국 뭐 이런 것처럼. 그러니까 여성 대 여성의 뇌와 남성의 뇌, 그죠? 이 female 이게 여성이고 male이 남성이지, 그치? 단어를 보면 다음 페이지 단어 보자. 단어 보면 <clears throat> 자, chat 얘가 떠들다, 이야기하다, 잡담하다 이런 얘기지, 그죠? Talk in familiar or friendly way. 자, 친숙하고 친근한 방식으로 이야기하기. 자, usually with your friend. 보통 친구들과 함께. 그러니까 이야기하다, 잡담하다 이런 얘기죠. Cause는 어떤 일을 불러일으키다, 생기게 하다 이런 뜻이, 그죠? Make something happen이야, 그죠? 어떤 것이 일어나도록 만들다 이런 뜻이고요. 자, 불러일으키다, 초래하다 이 뜻이 아니고 우리말로 하면은 초래하다, 불러일으키다. Author 이것은 지은이, 저자야, 저자. 자, pregnancy 이것은 임신이야. When a woman is having a baby, 그죠? 자, 이 pregnancy 이건요. 자, pregnant 여기 형용사로 이것이 임신한 이런 의미 형용사고요. Pregnancy 이것은 임신이라는 의미 명사이고, 자, communicative 이것은 related to talking and speaking. 자, 말하고 이야기하거나 말하는 것과 관련된, 그러니까 의사소통의 이런 뜻이지, 그쵸? 자, aggression 얘는요, 얘는 aggress. 얘가 공격하다라는 의미의 동사야. 그래서 그거의 명사. Violent and attacking behavior. 자, 폭력적이고 공격하는 행동. 이것이 aggression이란 말이고, path. 이것은 이제 길이나 방향이지, 그쵸? 길이나 방향. 자, development는 develop이 발전하다, 발달하다, 개발하다 이런 뜻이기 때문에 development는 명사로 발전, 발달 이런 뜻이고요. 자, tend는 happen often and be likely to happen again. 자, 종종 발생하거나 또는 다시 발생할 것 같은, 즉 따라서 이것은 tend 이것은 우리말로 하면 이것이 뭐뭐하는 경향이 있다 이 뜻이야. 그래서 tend 특히 tend to부정사 이렇게 말해서 to부정사는 경향이 있다 이렇게 쓰인다. 이거 알아두고, in harmony 이것은 peacefully rather than fighting or arguing. 자, 싸우거나 논쟁을 벌기보다는 평화롭게. 따라서 이것이 조화를 이루어서 이런 뜻이야. 조화를 이루어서 화합하여 이런 뜻이야. Compete 이것은 겨루다, 경쟁하다 이런 뜻이에요. Try to be better than someone else. 자, 그러니까 그 밖에 다른 사람들보다 더 잘하려고 애쓰다 이 뜻이니까 경쟁하다가 된단 말이야, 이게.
봐, 보면은 그럼 이제 본문 가보자. <clears throat> 보면은 girls chat more than boys. Women actually speak about 20,000 words each day, while men speak just 7,000. 자, 보자. 지금 보면은 이렇게 주어 동사가 있고 이렇게 주어 동사가 있단 말이야. 두 개의 주어 동사가 보이지, 그쵸? 따라서 두 개의 절이 있으니까 절과 절을 연결하는 연결고리가 있겠네, 그쵸? 그 연결고리가 바로 while이야, while. 이 while은 뭐뭐하는 동안에 이런 의미이기도 하고요. 또는 반면에라는 의미이기도 해. 자, 봐. 보면은 <clears throat> 아, 이거 잘못했네. 지금 이게 여기 주어 동사네. I'm sorry다. 지금 요절은 지금 여기까지가 한 문장이 봐. 여자아이들이 남자아이들보다 더 많이 이야기한다 그래서, 그죠? 그 다음에가 이제 women speak가 주어 동사고 men speak가 주어 동사란 말이에요. 여기에 while이 지금 온 거란 말이야, 이게. 그러니까 여자들은 자, 날마다 대략 2만 개의 단어를 실제로 말한단 말이야. 오케이? 이거 사실 실제로 사실 실제로. Actually라 이것은요, in fact이라고 한 동의수가 있어. 이거 알아둬야 돼. Actually, 이거 in fact. 사실은. 내가 이거 시험에 낼 거야. 자, actually in fact이야. 사실은. 자, 반면에 남자들은 자, just 단지 7,000 단어만 말한단 말이야. 따라서 여성들이 되게 3배 정도 더 말하는 거네, 그죠? 자, women talk about their problems and feelings more than men. 자, 근데 여자들이 말을 더 많이 하는데 여자들은 남자들보다 그들이 문제점이나 또는 그들의 감정 상태에 대해서 더 많이 말한단 말이야. 이해했어요? 자, what causes these differences between sexes? 자, 성별. 자, 남성과 여성들 사이에 자, 무엇, 얘가 주어야. 무엇이 이런 차이점들을 불러일으키거나 초래하느냐 이런 얘기야. 다시 한번 남성과 여성 사이, 성별 사이에 무엇이 이런 차이점들을 불러일으키느냐. 자, 의문사 뒤에 동사 곧장 나왔지, 그쵸? 따라서 의문사 얘가 주어야, 얘가 주어. 이해했어요? 오케이. 자, 그럼 결국은 지금 막 의문사로 시작하는 의문문과 그거에 대한 답변이 되게 주제인데, 결국은 남성들과 여성들 사이에 자, 말하는 거에 대한 차이점을 불러일으킨 요소가 무엇이냐 이런 얘기야 봐. According to Dr. 자, 브리젠다인. 여기까지가 지금 according to에 걸린 절이지, 그쵸? According to 이미 나와서 무슨 뜻이야? 뭐뭐에 따르면, 뭐뭐에 의하면 이런 뜻이었었지, 그쵸? 자, 브리젠다인 박사에 따르면 자, the author of the female brain 근데 봐, 좀 지우자. 지금 이 닥터 브리젠다인과 the author of the female brain 요게 동격이다. 그치 봐. 자, female brain, 여성의 뇌라고 하는 그런 책의 저자인 자, 브리젠다인 박사에 따르면 every brain begins as a female brain. 자, 지금 주어가 every brain 주어고요. 동사가 begin이란 말이야. As 뒤에 언어 명사가 나왔지, 그쵸? As 뒤에 언어 명사가 나오면 얘의 품사는 전치사. 뭐뭐로서 자격의 전치사야 봐. 모든 뇌는 every 더하기 단수명사는 항상 3인칭 단수야. 따라서 여기 begin s가 반드시 붙어야 돼. 다시 한번 every 더하기 단수명사. 동사는 3인칭 단수. 자, 모든 뇌는 여성의 뇌로서 시작을 해. 자, 그런데 for boys. 자, 그런데 남자들의 경우에 it only becomes male 8 weeks after pregnancy. 자, 근데 막 보면은 맨 처음에 모든 뇌가 여성의 뇌로 시작한 다음에 남자들의 경우에 이 뇌는요, 봐. After pregnancy, 임신을 한 이후에 자, 8주, 임신을 한 지 8주가 지나면 자, 이 뇌는 남자가 돼버린단 말이야. 맨 처음에 여성의 뇌로 시작했다가 8주가 지나야 여성의 뇌였던 것이 남성의 뇌로 바뀐다 이런 얘기예요. At the time, 그때 바뀔 때 the communicative area of the boys' brains becomes smaller. 봐. 바뀔 때 자, 남자의 뇌 중에서 자, 의사소통과 관련된 그런 영역은 자, become smaller, 점점 더 적어지고, 야, become 더하기 형용사가 오든가 요거 다음에 비교급이 와야 돼. 그러니까 못 모아지다 더 못 모아지더란 말 더 적어지고. 자, 그리고 봐. And area for aggression and sex get bigger. 봐. 그리고 봐. 그리고 지금 보면 공격을 하는 지역, 공격을 하거나 또는 성과 관련된 그런 뇌의 영역, 이 부분은 더 커진단 말이야. 결국은 봐, 무슨 냐면 공격적인 성향을 가진 그 뇌의 부분과 남성으로서의 역할을 하는 그런 뇌의 부분은 더 커진다 이런 얘기예요. 뭔 작아지고 말을 담당하는 부분 작아지고. After this change, 자, 이런 변화가 있은 이후에 male and female take different paths in their development. 자, 남성과 여성들은 in their development, 자, develop이 발전하다 해서 발전이, 그렇죠? 그들이 발전함에 있어서 지극하게 다른 길을 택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결국은 남성의 특징과 여성의 특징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얘기지, 그렇죠? This can be seen from a young age. 자, 근데 이러한 것은 어린 시절부터 목격되어질 수 있어. 자, 지금 봐. 요게, 요 문장에 지금 조동사가 있는 문장의 수동태야. 이거 우리가 이제 수업할 때 배울 건데 봐. 얘는, we can see, 그 다음에 this, 그 다음에 from a young age야. 설명할게. 이거 내가 시험에 낼 거야, 봐. 자, 우리는 어린 나이 때부터 이러한 사실을 볼 수가 있어. 이해했어요? 자, 그럼 좀 봐. 이게 주어고 조동사들 동사원형들의 목적어란 말이야. 이걸 바꾸면 봐. 자, this가 제일 먼저 와. 목적어가 오지, 그쵸? 조동사의 수동태는 조동사가 오고 변하지 않는 be가 오고 see pp in seen. 오케이? 그 다음 from a young age by us란 말이야. 자, 이러한 사실은 우리에 의해서 자, 어린 시절부터 목격되어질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오케이? 그래서 by us가 빠져있는 것이 지금 이거야, 이거. 자, 예를 들면 자, in groups, for example, girls tend to act in harmony while boys 밑줄 봐보자. 자, 보면은 예를 들어서 자, in group, 자, 무리지어 있을 때, 자, girls tend to act in harmony 봐. 여성들은, 여성, 자, 소녀, 여자아이들은 in harmony, 그죠? 자, 조화를 이루면서 평화롭게 행동하는 경향이 있고, 반면에 남자들, 자, 봐, 여성들과 남성들 성향이 반대야. 여자아이들은 평화롭게 지내. 그럼 남자아이들은 평화롭지 않게 지낸다는 얘기가 오면 되겠지, 그죠? 그거를 다음 페이지 볼까? 어디냐, 이거? 어, 여기 있네. 1번. Which one best fits in the blank 해봐. 자, 이 blank 빈칸에 자, 가장 잘 들어맞는 것이 어떤 거냐? Act more carefully. 좀 더 조심스럽게 행동한다. 이거 아니지, 그쵸? 평화롭게 행동하는 거에 반대야, 그쵸? Love something unusual. 자, unusual. 특별한 어떤 것을 좋아한다. Get along with each other. 자, get along with 이것은 알아도 이거 누구누구와 사이좋게 지내다가 get along with야. 서로 서로 사이좋게 지낸다 아니죠? Compete or argue with each other. 이거 같다. 자, 봐. 서로 서로와 함께 자, 경쟁을 하거나 논쟁을 벌인다. 얘가 되겠지, 그쵸? 평화롭게 지내는 반대니까. Want to have more exciting experience. 자, 좀 더 흥미진진한 경험을 갖기를 원한다. 정답은 1번 정답은 4번이 와야 될 것 같아요.
자, later on in life. 자, in life. 자, 살면서 나중에 males often become silent when they are under stress. 봐봐. 남성들은 종종 silent가 뭐야? 조용한 침묵이야. 조용해진단 말이야. 이 become은 상태의 변화를 나타내는 이형식 동사라서 이거 뒤에 형용사가 와서 주격보어 지금 여기서 남자들은 종종 더 종종 조용해져. 언제? When 이할 때 봐. 그들이 자, be under stress가 뭐냐? 주어가 스트레스를 받는다 이런 뜻이야. 따라서 봐. 그들이 스트레스를 받을 땐 조용해진단 말이야. But 그러나 females talk far more than usual in the same situation. 자, 그러나 여성들은 야 봐, talk more야. 자, talk 봐라. Talk more가 더 많이 말하다 이 뜻이죠. Talk more 하면 그죠? 근데 봐라. More가 뭐야? 뭐 얘가 비교급이지. 이게 비교급이야. 비교급 앞에서 비교급을 강조하는 표현이 뭐였었어? Far, even, still, much, a lot. 얘의 뜻이 뭐야? 훨씬. 여기에 뭐 뭐다? 여기에 very가 오면 큰일 나. 알았어? 그래서 봐. 여기에 보면 뭐 far가 왔지. Far 대신에 이거가 다 올 수 있어. 그러니까 그러나 여성들은 자, than usual 보통 자, than usual 요게 than usual 이것은 자, 보통 때보다 평소보다 훨씬 더 많이 말한단 말이야. 언제? In the same situation. 자, situation 얘가 상황의 상황. 똑같은 상황일 때 어떤 상황이냐? 똑같은 상황을 가리키는 거 써라. 그럼 뭐야? When they are under stress 해봐. 여성들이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 이 상황일 때는 평소보다 말이 더 많아진단 말이야. 남자들은 조용해지고. 내 말 이해했어요? 자, 그래서 1번 답은 4번이었고요. 2번은 자, male brains and female brains 밑줄 until the eighth weeks of pregnancy 봐. 이 until이 뭐뭐까지라는 의미의 여기선 전치사야. Until은 till과 똑같아. Until이 동의어는 till이야, till. 뭐뭐까지. 자, 남자의 뇌와 여자의 뇌는 임신한 지 여덟째 주까지는 어떻다? 똑같다. 그죠? 똑같다. 근데 그다음부터 달라지는 거 아니야, 그죠? Which has different meaning from others. 자, 이 아까 while의 뜻을 써라. 1번이 뭐뭐한 동안에야. 뭐뭐한 동안일 때 얘는 시간의 부사절이야.
2번 반면에. 반면에일 때 얘는 양보의 부사절이야. 자, Did you call me while I was out? 자, 내가 밖에 나가 있는 동안 너 나에게 전화했었냐 이런 얘기지, 그죠? 동안이야, 동안. I like mountains while my sister prefers the beach. 봐. 나는 산을 좋아한다. 반면에 나의 누나는 해변을 좋아한다. Prefer가 더 좋아하다는 뜻이 저기 반면에야. While we were having dinner, somebody rang the bell, rang the doorbell. 봐. 내가 저녁을 먹고 있는 동안 어느 누군가가 초인종을 눌렀다 이런 얘기야. 자, 1번은 1번 동안, 2번은 반면에 3번 동안. 그죠? 이해하셨지? 수업한 내용도 잘 들어오셔야지 daily test 잘 볼 수 있지. 그죠? 꼼꼼하게 들어오세요.